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1.8, 구미 영하 0.8도, 안동 영하 3.1도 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6도, 안동 14도, 포항 17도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대구기상대는 주말인 내일과 휴일인 모레도 아침 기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더 올라서 활동하기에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어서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포항역사가 넉 달 뒤 흥해로 옮겨가게 되면 포항역 터뿐만 아니라 포항 시내를 가로지르는 폐철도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이규설 기자가 다른 나라들의 성공 사례를 모았습니다.
포항 역사 이전으로 폐쇄되는 철도는 포항 효자역에서 서산터널까지 약 5km 구간입니다. 포항 남구에서 북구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도심을 관통하는 폐철도는 걸을 수 있는 공간으로 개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일본 도쿄의 녹도공원. 이곳은 20년 전 폐철도를 보행자 전용 도로로 바꾸고 나무를 심어 공원처럼 가꾸어 놓았습니다.
この高速をずっと下を行くと突き当たりに川があります。川の両端がまた遊歩道になってて、自転車でも行けるし、車に合わないでお散歩ができます。
미국 뉴욕시는 폐철도를 산책로로 다시 꾸며 세계적인 랜드마크 하이라인 파크를 만들었고 포항시도 폐철도 구간인 북구 우현동에서 신흥동까지 2.3km를 도심 숲으로 변신시켰습니다.
첫째 운동하기 좋고 보기가 좋고 공기도 좋고요.
그런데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명품 산책로가 될 수도 있고 그저 그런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본 카가와현 타카마츠 시내 보행자 전용길. 사람들이 자전거에서 내리더니 자전거를 끌고 거리를 지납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배려하기 위해서인데 이런 정책 덕분에 이곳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ここは今もう自転車も乗れないんで、歩行者にはいい商店街だと思います。
미국 뉴욕 하이라인 파크도 자전거 출입과 공원 내 음주를 금하는 등 16가지 금지 사항을 만들어 시민들의 보행권과 휴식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We absolutely love it. It's very natural, not like structured park really. Very urban feeling.
산책로 조성 이외에도 자전거 전용도로 건설과 캐릭터 열차 운행 등 폐철도 활용 방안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 활용하든 간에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고 시민들이 계속 찾고 싶은 공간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전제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대구시와 광주시 시립국악단이 어제 대구문화예술회관 80홀에서 창작 창극 신춘향전을 공연했습니다. 오늘까지 이틀간 열리는 이번 공연은 영남과 호남의 문화적 융합을 춘향과 몽룡으로 의인화해 두 지역의 화합과 상생 발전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광주시립국극단이 극을 풀어가고 대구시립국악단이 국악관현악 연주를 들려줘 창극의 국악관현악을 접목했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의 전월세 거래량은 4,388가구로 한 달 전보다 29%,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18% 늘어 전국 평균보다 7에서 8%포인트가량 증가율이 높았습니다. 올 들어 10월까지 누적 거래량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2%가량 증가해서 전국 평균보다 5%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경북은 지난달 2,900여 가구가 거래돼 한 달 전보다 14% 늘었고 지난해 같은 기간과는 비슷했습니다. 대구 시내 백화점들이 오늘부터 다음 달 7일까지 겨울 정기 할인 행사를 갖습니다. 대구백화점과 동아백화점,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은 입점 브랜드의 70% 이상이 이번 할인 행사에 참여해 의류와 잡화 등을 평균 20에서 30%가량 할인해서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백화점별로 사은 선물 증정과 경품 행사 등도 함께 열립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 홍철 총장이 대한적십자사 총재 표창을 받았습니다. 대구 가톨릭대는 지난 4월 대한적십자사 Daegu-Gyeongbuk 혈액원과 헌혈 약정을 체결하고 정기적인 헌혈 참여와 헌혈 문화 정착에 기여한 공로로 이번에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한편 대가대는 올해 개교 100주년을 맞아서 1,000넉 장의 헌혈증을 모아 기부하는 헌혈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